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삼 특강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헌배 창조주님입니다. 오늘 특강 내용은 창조주님이 누구이신지 아시나요? 하는 내용입니다. 창조주님을 아마 들어보시기 어려우셨을 겁니다. 그러나 과학에서는 이미 창조주라는 용어를 충분히 배우셨으리라 믿습니다. 창조주를 검색해 보시면 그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헌배는 창조주님을 십이 년 전에 만나 뵈었습니다. 그리고서 창조주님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창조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우리 우주는 지금 하나입니다. 그런데 과학에서는 우주가 수억 개라 이렇게 말씀을 들으셨을 겁니다. 창조주님은 그 수억 개의 우주 본체인 빛이십니다. 창조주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의 하나님의 주인이시고 또 알라신의 주인이십니다. 알라신이나 하나님이나 똑같은 분이십니다. 창조주님은 이 세상 모든 신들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창조주님은 석가모님의 아버지이시고 공자님의 아버지이시고 맹자님의 아버지도 되시고 마호메트의 아버지도 되십니다. 또한 상제의 주인이시고 천제의 주인 되십니다. 창조주님은 수학의 본체이십니다. 또한 과학의 본체이시기도 합니다. 창조주님은 모든 종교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창조주님은 돈의 주인이시고 또한 우리 인간의 진짜 부모이십니다. 우리 인간을 사만 십팔 년 전에 진화와 창조로 창조하신 분이 바로 창조주님이십니다.
우리 인간을 언제부터 계획을 하셨는가 하면 오백억 년 전부터 진화와 창조로서 설정한 바로 저희의 우리 인간의 아버지 되시는 분입니다. 당신을, 당신을 이 지상에 창조한 바로 당신, 창조한 진짜 아버지가 창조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익히 이해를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창조주님은 우리 인간들에게 한 가지 계명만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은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마라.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거짓말은 바로 인간 스스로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거짓말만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창조주님의 계명은 딱 한 가지, 바로 거짓말을 하지 마라 하는 내용입니다. 인간은 누구라도 거짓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절대로 거짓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거짓말은 자기 스스로가 짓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성경상에 나와 있는 십계명 같은 죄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우리가 법률적으로 지금 알고 있는 모든 법률상의 죄와 십계명의 죄는 인간이 짓는 것이 아니라 신과 인간들의 상관관계로서 발생하는 죄다. 이렇게 창조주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죄가 없습니다. 인간은 선도 모르고 악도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악의 구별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선악이 우리 인간에게 들어온 것은 바로 신들에 의해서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아이큐 이백 이상 되어서 우리는 스스로 인간이 신과의 상관관계에서 죄를 짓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헌배는 칠십 년 전부터 창조주님 대신자로 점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소원이신 세계 지상천국을 실행하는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이헌배는 창조주님 세계지상 천국을 위해 전 세계 사람들의 직업을 해결하라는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왜 이런 사명을 줬겠습니까? 인간은 태어나서 우리가 각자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직업이라는 것을 갖고 있어야 삶의 궁핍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창조주님은 저에게 돈을 맡겨주시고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모든 구상을 하라 하고 천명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런 사명을 저는 반드시 성취해야 되겠다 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조주님은 전 세계 인류의 지능지수를 아이큐 이백 이상 업그레이드 시키라 하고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비법을 엘에이치엠비에스 훈련이라는 비법을 이헌배에게 전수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경상북도 북부 제일 교도소에 이헌배가 팔 년 십 개월 살고 있으면서 창조주님한테 직접 교육을 받은 내용입니다. 그때에 이헌배가 집필한 책이 바로 이헌영감 수학이라는 책으로 십이 단계 두뇌훈련 교육 비법에 전개되는 프로젝트가 바로 창조주님이 창조영감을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헌배는 전 세계 이백이십구 개국의 주 창조영감 클럽을 설립합니다. 그리고 이헌배는 전 세계 모든 나라의 창조영감 교육학원을 설립하고 세계 각국의 모든 영재 학생들이 세계 모든 사람들이 직업, 직업을 해결할 수 있게 하는 창조영감 씨이오 교육을 시켜서 새로운 사업을 끊임없이 창출시킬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인간은 직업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이고, 모든 인간은 앞으로 수억 개의 우주로 나가야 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능 발달을 해서 직업을 갖고 우리의 후손들의 미래를 하나하나 다듬어 나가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이헌배 창조주님이라는 제 사명이며, 이 사명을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이헌배에게 상속해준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헌배는 창조주님 대신자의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창조주님은 어떻게 우리 인간을 점지했을까 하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점지한 최고의 인간은 예수님입니다. 창조주님께서 점지한 최고의 인간은 이헌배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탄생시킨 것은 지상천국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었으나 예수님 탄생 이천십팔 년 되었어도 아직 지상천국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창조주님은 지상천국을 만들려고 이헌배님, 바로 저를 점지하신 것입니다. 창조주님께서 이헌배님을 탄생시킨 것은 세계 지상천국을 만들기 위해 오백억 년 전부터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헌배님 한 인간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창조주님 뜻으로 이천, 이천삼십팔 년, 잘 기억하세요. 이천삼십팔 년 일월 십구일까지, 일월 십구일까지 바로 저 이헌배는 창조주님 세계 지상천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 제 나이가 칠십입니다. 그러면 이천삼십팔 년이면은 제 나이가 몇 살인가 하면 팔십팔 세입니다. 제 나이 팔십팔 세까지 전 세계는 지상천국이 도래해야 된다는 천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세계 지상천국 세계본부는 창조주님께서 러시아 모스크바 크렘린궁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세계 지도자는 창조주님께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시다 라고 말씀도 주셨습니다. 이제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는 블라디보스토크 도시 앞에 섬이 하나 있습니다. 그 섬에 삼백 층 빌딩을 짓고 전 세계 이백이십구 개국 지도자들이 주기적으로 회의를 하면서 각국의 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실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블라디보스트, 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이미 다 합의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블라디보, 블라디, 블라디보스토크와 북한의 함경북도 사이에는 우리는 우주지상천국 방위사령부가 창설됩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우리 우주를 지킬 수 있는 최고의 정예 부대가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전 세계 이백이십구 개국의 모든 국가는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지구를 보살피고 지키고, 또 외계인이 왔을 때 우리는 대응할 수 있는 모든 전략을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블라디보스토크 앞에 있는 섬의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에서 우리 우주를 지킬 수 있는 모든 사령탑이 거기에 함께 존재해야 할 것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내용은 창조주님께서 직접 이헌배에게 창조 영감을 주신 내용입니다. 창조주님은 창조 영감을 주십니다. 그 이외에 하나님이나 모든 신들은 영감을 주십니다. 창조 영감은 아닙니다. 그것을 분명히 아시고 앞으로 모든 인간들은 각자가 창조 영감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덕형 이헌배 선샤인 우주지상천제 이헌배 창조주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일 에이엠 공이 오십일 분에 이 말씀을 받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예, 제삼 특강을 잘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다음 특강 시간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이 세상의 최고의 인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